어? 니마? 엥? 팡야!
이 요망한 녀석. 어서 구독을 눌러.
뭐야 이거 뭐야? 누구세요? 어? 뭐야 이거? 홍길동이야? 아, 뭐해? 뒤로 약 딛고. 아. 어, 이거 슬링을 쓴다고? 맞으면 아플 텐데. 육성을 많이 낮추긴 했지만. 어디다 쏴? 예병. 뒤에 건 안 맞아서 다행이다. 아. 누워있어. 어? 떨어지네. 손해인데? 아, 뭐야? 아, 뭐야? 그 다음에 오토바이. 유후! 야, 오토바이 조종 안 돼. 왜 이래? 아, 미친 조토바이야? 아, 뭐해! 아, 뭐해! 렉, 그걸 왜 걸려? 렉이 왜 걸려? 미친, 뭐야, 조토바이야? 아니, 왜 이래? 갑자기. 어? 왜 그러는 거야? 아니야, 나 방금 키가 씹혔어. 나 계속 씨피유 점유율 백 퍼센트 이렇게 가까이 찍히는데? 왜 이러지? 아프리카 떠날 때가 됐나? <laughs> 아, 뭐야. 아.
하나. 어, 슬링으로 갑자기 붙는 거 개무서운데? 아니, 씨발, 막접 뭐야? 응, 수고연. 어, 내가 수고연. 아이, 분신 개 같은 거. <laughs> 이렇게 맞는다고? 걸렸다. 음, 그냥 기소. 어? 니마? 엥? 팡야! 개 삐꾸 냈는데 이걸 또 이겼네? <laughs> 존내 짜증나겠다. 오히려 더 짜증나겠다. 아, 이걸 맞았네. 뭐 방떡스트야 뭐야? 진짠가? 어, 또 바꿨네. 저녁 삼 년 이 개월 남, 삼 년은 뭐야? 아, 안돼, 부상 아니었어? 그럼 전역을 하면 안 되지. 어, 이거 그냥 떨어지네? 전역을 하면 안 되지 않냐? 장기 해야지. 그걸 왜 전역할 생각을 해?
해군 하사? 괜찮은데? 그러면? 할만한데? 하나 역습. 아, 씨발, 알았다, 이거. 안랩 때문에 그런 거네. 아, 미친 광고충 새끼. 안랩 광고 올라올 때 렉 걸리는 거여서 키가 씹힌다 했다, 개 같은 거. 족같은 저걸 꺼버려야겠다. 뭔가 했네, 씨부레. 이거 왜 자꾸 꺼내는 거지? 승천 나오면 되는데? 올리텐? 아까랑 똑같은 패턴인데. 아, 미친. 꺼. 어떻게 꺼? 안 꺼지네. 원래 그런 거야. 예. 그래도 한번 나갔다 오면은 출장비 쏠쏠하게 받잖아. 음. 좀 짬도 차고 하면은 좀, 어? 이것저것 또 정박했을 때 살짝 나가서 좀, 어? 한참 남았겠지만. 야, 그 해군 가면 일반 병도 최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가는구만. 너는 한 다섯 바퀴 더 돌아야지. 그 부대가 바뀌는 게 없어서 짜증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짬 차면 짬 찰수록 밑에 뭐가 생기잖아. 어, 지금 네가 아직 후달스여서 그런 거지. 결국에는 네 선택이긴 한데 나는 내, 내, 내 생각에는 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 만다 나와가지고 고생하려고. 근데 얘가 너무 잘 붙네. 빡센데 이러면. 핀스 쓸 틈이 없다. 거기다 분신까지 있어가지고 일 대 이로 하는 것 같아. 홍길동에 솔직히 좋은 거는 요즘에는 신술 망토 잘 안 쓰니까 그냥 분신 망토 쓰는 게 좋아. 그러면 거의 뭐 홍길동이 아니고 분신술사. 얘 몇? 방파를 끝까지 안 내미네. 씨발, 역습 계속 할 거야. 스킬 쓰는 걸 못 봤네. 왜 스킬을 안 쓰지? 아, 내가 승천 나와서 그런가? 어, 나 쓰레기인가? <laughs> 해픽 있으세요. <laughs> 아이고, 욕하겠는데.
아야. 스킬 결국에 한 번도 못 쓰지 않았나? 아, 쉣. 미안하면서도 너무 짜릿해.